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참치캔, 유리병 등 각종 포장재 알미늄 제조. 동원시스템즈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2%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8%, 비용의 증가율은 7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증감을 반복, 최근에는 증가한 모습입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7.4%, 당기순이익률은 4.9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조금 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 비용과 감가상각비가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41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전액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저조한 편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98%로 다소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00%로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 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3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다소 좋지 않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8.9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간 배당 9회 총 1,076억 원 지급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1.6%입니다. 이상 동원시스템즈였습니다.